포함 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툭툭툭툭툭. 다양한 화과자를 많이 보셨을 텐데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도구를 이용해서 간단하지만 굉장히 화려한 벚꽃 화과자 보여드릴게요. 됐죠? 그럼 한쪽에, 한쪽을 놔주신 다음에 우리 이제 판에다가 벚꽃을 한번 펴볼게요. 근데 보시면 다양한 핑크톤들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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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뭉개줄게요. 그리고, 그리고 피겠습니다. 밀대로 피셔도 되고 저는 이 꽃봉으로 살짝 펴볼게요. 중간중간 한 번씩 들어봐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비칠 정도로 이 정도로 저는 밀었고요. 그런 다음 요 틀로 쿡쿡 그냥 여러 개를 막 찍을게요. 이렇게 빠지지 않는 거는 이런 꽃봉으로 툭 눌러주시면 잘 나와요. 그냥 막 자연스럽게 막 찍을게요. 조금 진한 색도 있고 연한 색도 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 요런 흩날리는 잎 같은 느낌도 여러 가-, 여러 번, 여러 개를 막 찍어 놓을게요. 컬러 상관없이 그냥 원하는 방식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한 색으로 한 것보다는 조금 여러 가지 색을 섞어서 좀 더 화사하고 예쁠 거예요.
그리고 이런 흩날리는 잎들도 중간중간에 하나씩 원하시는 데다가 붙여주시면 예쁘겠죠. 이제 제가 원하는 만큼 어느 정도 많이 붙은 것 같아요. 도라지 펜으로 꾹 눌러줄게요. 좀 더 자연스럽게 잎이 조금씩 올라오죠. 이런 조금 차이로 되게 느낌이 달라지기도 해서 자연스럽게 예쁘게 꾹 눌러주세요. 곰 같지 않아요? 그다음 우리 노란 수술을 이쑤시개로 금가루를 뿌려도 좀 더 고급스럽게 틀 하나로 엄청 화사한 봄이 온 것 같아요. 그죠? 짜잔! 짠! 예쁜 화과자의 봄이었습니다.